성실학원 짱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이어가겠습니다. 8번부터 11번 문제를 연달아 풀이해 보겠습니다. 다음 대화를 읽고 물음에 답하세요. 민지, excuse me, 실례합니다. Mr. Jones, 존스 씨. Did you want to see me? 저를 보기를 원하셨나요? Mr. Jones, yes, 민지. You didn't hand in your English homework. 자, hand in은 제출하다라는 뜻인데 보시다시피 your English homework가 명사기 때문에 자, hand와 in 사이에 들어갈 수도 있고 요 뒤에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 무슨 얘기예요? 너는 너의 영어 숙제를 제출하지 않았구나. It was due yesterday. Due는 이때 형용사로서 만기의 이렇게 된 뜻입니다. 그러면 그것은 어제가 기한이었단다. 이렇게 된 거죠. I'm so sorry, but. 자, 중요한 표현입니다. 정말 미안합니다. 그러나 이런 뜻이죠. I didn't know. 저는 알지 못했습니다. I'm a new student. 저는 신입생이에요. This is my second day. 오늘이 이 학교에서의 두 번째 날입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좋겠네요. 그랬더니 뭐라고 그랬냐면 Oh, I see. 아, 그래. 알겠다. Do you like it here? How do you like it here? 여기 생활이 어떠니? 이렇게 된 거죠. 이때 여기라는 건 당연히 학교 생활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다. 그랬더니 뭐라고 그랬냐면 I like it very much. 나는 매우 마음에 듭니다. Bigger school my is than old school. 자, the school is bigger than my old school. 지금 내가 다니고 있는, 자 보세요. How do you like it here? 에서 이때 it here 그렇죠. 이때 여기는 어디예요? 이때 여기는 지금 내가 다니고 있는 학교죠. I like it very much. 나는 그것을 매우 만족해합니다. 매우 좋아합니다. 이때는 이때 it too 지금 내가 다니고 있는 학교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뭐라고 그러냐면 어쩌고 저쩌고 나왔는데 그리고 everybody is very kind. 모든 사람이 친절합니다. 그랬죠? 우리 교과서 본문 여러분 다 기억하실 거겠지만 내용이 뭐였냐면 전에 다니던 학교보다 지금 이 학교가 더 커요 이 뜻입니다. 자, 18번 문제 풀어보죠. 이 대화의 괄호 A 안에 들어갈 단어들을 우리말의 뜻에 맞게 바르게 배열하세요 그랬는데 지금 학교와 이전 학교의 크기를 비교하는 문장이므로 비교급을 써야 되는데 비교급은 big 원급이 big, 비교급이 bigger, 최상급이 biggest, B-I-G-G-E-S-T 이렇게 되죠? 자, 그럼 비교급은 비교급 다음에 뭐가 온다? than이 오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보세요. The school is bigger. The school is bigger 해야 되죠? 왜? 얘가 형용사니까 형용사로서 뭐가 될 거냐면 보어가 돼야 돼요. 형용사는 명사 수식이나 보어가 되는데 비교급도 역시 보어 될 수 있죠. 근데 이제 여기 보면 the school하고 형용사가 왔기 때문에 이거 말이 안 돼요. 자, 1번 아니고요. The my school. 자, 부정관사하고 소유격이 같이 오는 경우는 없습니다. 틀렸죠. My school is bigger old school than. Than이 뒤에 왔죠. 틀렸습니다. My old school is than. 자, 보세요. Than이 앞에 왔죠. 이것도 틀렸습니다. 틀렸네요. 그럼 the school, 그 학교는 is입니다. Bigger, 더 큽니다. Than my old school. 정답은 5번이군요. 그래서 정리하면 the school is bigger than my old school로 하셔야겠습니다. 좋습니다. 교과서 보면 계속 이어가죠. That's good. 아, 좋구나. 잘 됐다. About the homework. 숙제에 관해서는 is it okay if, 자, 뭐뭐 해도 괜찮을까요? 이런 표현입니다. 다 같이 is it okay if, 자, 좋습니다. Is it okay if I hand it in tomorrow? 내일 제출해도 되겠습니까? Sure, 물론이다. If you have any questions, any는 지금 요게 조건문에 들어있기 때문에 any가 쓰인 겁니다. 어떠한 질문들이 있으면 come and see me, 와서 날 보렴. 부담 갖지 말고 나에게 와서 그리고 물어보렴. 뭐 이런 뜻으로 이해가 되는데요. 뭐뭐 하는 것에 부담을 갖지 말아라 하는 거예요. Feel free to 이렇게 됩니다. Feel free to 부정사 이렇게 됩니다. Feel free to come and see가 이렇게 to 부정사에 묶인 거군요. Thanks, I will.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랬습니다. 9번 문제 보시죠. 이 대화의 빈칸 B에 들어갈 말은 feel free to 부정사입니다. 이렇게 이해되시죠? 뭐뭐 하는 것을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하십시오 하는 것을 feel free to네요. 자, 10번. 이 대화의 내용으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랬습니다. 함께 보죠. 1번.
Minji isn't satisfied with her new friends. 그녀는 매우 만족하고 있죠. 2번. Mr. Jones knew that Minji was a new student. 미스터 존스는 민지가 새로운 신입생인 줄 몰랐기 때문에 숙제 제출이 안 됐다 그랬습니다. 3번. Minji promised to hand in the homework by tonight. 민지는 약속했습니다. To hand in. 제출하는 것을. 의미상의 목적어가 homework죠. By tonight. 오늘 밤까지 아니죠. 내일 아침, 내일까지죠. 이때 by는 언제 언제까지라는 완료의 의미를 나타내는 전치사입니다. 4번. 민지 had no idea about the English homework. 민지는 영어 숙제에 관해서 아무런 생각, 즉, 정보가 없었던 거죠. 5번. 민지 was the only student who didn't do her homework. 민지가 the only, 유일한 학생이었다. Who didn't do her homework. 그녀의 숙제를 하지 않은, 이것에 대한 정보는 없죠. 그죠? 그런 얘기는 없어요. 너만 숙제를 안 해왔다 뭐 이런 얘기는 없습니다. 따라서 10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